I'm going there. Uh, and it's okay. You, you...
Ah, okay.
Montparnasse. Montparnasse, it's a great station with a lot of. Okay?
Mm.
No, ci vuole fare una dentro una.
His official four children, of which one son. The rest of the royal.
곤돌라를 사볼까 합니다. 직접 운전, 응? 노를 저어야 돼요.
못 얻는 방법을 알려줘야 될 거지. 이렇게?
비교적 빨리 터득한 임채연 양. 오,
안돼, 안돼. 이쪽으로 돌아, 돌아.
오, 방향도 노를 진짜 너무 잘 저어요.
너무 돌았어.
님들 이게 오 분 만에, 사 분 만에 터득한 노젓기. 아무도 안 알려주는데. 직업을 바꿔야 돼, 그제.
여섯 개로?
어.
써주는 희수.
에펠탑입니다. <clears throat>
사가지고 그 뭐지? 에펠탑 그 앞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그니까.
를 구매한 썰을 풀어주십시오.
아니, 제가 샤워기를 틀었는데 처음에 채연이가 세게 틀지 말라 해서 세게 안 틀고 잘 씻고 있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 그 뭐야, 트리트먼트를 묻히고 다시 그만큼 살짝 틀었는데 갑자기 잘 되다가 뻥! 하고 터지는 거야. 그래서 뭐야? 봤는데 갑자기 물이 콸콸콸콸콸 나와서 어? 뭐지? 했는데 대가리가 저기 날아가 있길래 이러고 와 잠깐만 하고 이제 채연이한테 들키지 말게 먼저 다 이렇게 조정을 했어. 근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칼칼칼 나오는 걸로 씻고 채연이한테 가서 채연아, 채연이가 이건 할 수 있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부셔져서 안 되는 거야.
수압이 얼마나 셌으면.
어 근데 진짜 너무 아플 정도로 세서 이거는 터질만 했는데 이렇게 크게 터질 줄이야.
그쵸. 그 다행히 테이프를 발견해서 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샤워기 필터를 구하기 위해
지금 유랑에 또 글을 올리고 있는 희수입니다.
맞아요. 돌돌돌돌.
나는 먹고 자야지.
여기, 여기도 사진 한 장 찍으면 좋은데 제가 여기서 또 아무래도 이 물이 엄청 더럽다 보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이 물에 질색을 하겠어요.
응.
그러니까 차라리 종교처벌 여기서 내리자 해가지고 큰 그런 철장 안에 사람을 가둬서 여기까지만 물을 채워요.
응.
여기 들어가서
어.
헐.
여기까지만 이제 죽지는 못하게. 그러면 얘가 얼마나 막 소름이 돋겠어요. 이 시체에 담.
어.
자유 시간을 얻어서 채연이가 생각한, 아니 기억한 빵집에 갑니다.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그걸 거기다 주냐?
그니까.
찍어드릴게요.
이게 무슨 꽃일까? 사과가 폈어요. 사과.
저기 많이 펴있는데? 매실?
매실을 그러면 여기 털이 있어야 되잖아? 아닌가?
냄새를 맡아볼까?
사과 같은데? 엥? <laughs>
이게 오리 오믈.
치즈라고 하- 우기는데 제가 봤을 땐 이상한 거거든요?
치즈야.
이거?
봐봐, 치즈잖아. 그래서 곰팡이 피어있잖아.
이게 치즈랍니다.
진짜라고.
그러면서 남긴 것 봐요.
치즈 안 먹는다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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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냄새 나는 치즈, 똥꼬락 나는 치즈.
그래서 이따 물어볼게요. 푸아그라를 먹은 심정이 어떠십니까?
심장이 바운스.
하나, 둘, 셋.
낭만이라고는 일도 없네.
미쳤어. 우와, 저 사람들 봐봐.
우와, 갯벌 체험하나 봐.
와. 미셸 안녕. 즐거웠어. 오늘은 오 일차인지 사 일차인지 모르겠고요. 사입니다. 당근마켓 거래를 하러 갑니다. 당근 하러 가는 중. 거래 성공. 샤워 필터기랑 샤워기. 따다. 이제 걱정 없어요. 일본 음식도 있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오늘 호텔에서 먹어? 뭔 차이지?
이거는 약간 물컹물컹 복숭아고 얘는 좀 딱딱한 복숭아.
아, 얘는. 어. 마지막 날에 드디어 먹네. 오리 가슴, 오리다리. 진짜 예쁘다.
안녕. 파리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니스로 떠날 거예요. 쇼핑 안녕. 기차 놓치러 가는 중.
그 다음이 기, 니스라서 괜찮아.
맞아요. 다른 나라 아니어서. 이게 바로 여행의 묘미다.
묘미지.
드디어 지하철을 놓쳤습니다. 아니, 기차를 놓쳤습니다.
아니, 기차를 놓쳤습니다. 그게 니스인 게 어디야? 이게 액땜한 거고 앞으로 안 놓치면 돼.
맞아. 맞아. 우리 소매치기도 안 당했어?
맞아.
결국 버스를 타기로 한 우리들. 내일 밤 기차가 있긴 했는데
내일 밤 기차는 다음날 아침 도착하는. 그러니까 니스에서 하루밖에 못 놀고 그럴 바에 그런 버스를 타고 가겠다.
하루 했, 했는데 그 전에 기차 있을 줄 알고 이제 호텔을 예약을 해버린 거지.
그 호텔이?
환불 불가인 거야.
와. <laughs>
호텔을 땅바닥에 버리고 기차표 땅바닥에 버리고.
뭐 오십만 원쯤 열심히 벌어야겠다.
<laughs>
<laughs> 니스에서 문어 먹는 거 포기할 예정이에요. <laughs> 니스에서 컵라면 다 먹을 예정입니다.
스위스에서 어떻게 하시려고?
스위스에서 굶을 예정. 헝가리에서는 구걸할 예정이에요. 헝가리. I'm hungry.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체코 가서는 제가 연주하려고요. 연주회를 열어가지고 길거리 공연을 하는 거죠.
맞아.
그럼 이제 동전 조금씩 주면은 그거 모아가지고 컵라면 하나 먹고
드디어 탔습니다. 열세 시간 동안 갑니다.
잠을 잡시다.
좋아요.